힘들지 않게 하는 스타일이라.
근데 이게 안 힘들으세요, 근데?
아, 이제 강제로 하는 게 없으니까.
힘들지 않으세요? 아, 그래요?
예전에는 막 누가 때리고 이러잖아요.
아, 맞으면서 운동하세요?
네. 아, 이거 군대 부조리라서.
아, 진짜요?
네.
벤치프레스 30세트 한다고요?
예.
그럼 지금 워밍업 30세트 하고 이제 바로 또 30세트, 60세트를 100%.
이제 140세트가 남은 거죠.
그 3분의 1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이거 해도?
예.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가슴에 펌핑이 엄청 잘 올라와서.
아니, 이미 가슴이 약간 지금 파열된 느낌으로.
아, 예.
풀업을 묶어서 한다고요? 아, 왜 그렇게 해요? 가슴 운동하는데 풀업을 갑자기.
아, 이거 휴식하는 개념으로.
그냥 쉴 때 그냥 쉬면 되는 거 아니에요? 풀업을 하면서 쉴 필요가 있대.
아, 이게 특전사 버릇.
아, 그래서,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이 사람, 진짜. 언제 끝나는 거예요, 도대체? 매번 이렇게 운동하시나요, 진짜, 문괴물?
예. 보통 저희가 주차권이 5시간 정도 되는데 주차권을 넘어갑니다, 운동 시간.
예, 예. <laughs>
쉬는 날도 문 열어달라 그래가지고 자꾸 쉬는 날 문 열어주고
아, 그 헬스장 주인 입장에서 별로 안 좋지 않나요?
친구 아니었으면 내쫓았.
아. <laughs>
문괴물님 이상형이 뭐예요?
운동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Yo, let's do this. Now picture homie rolling. Let me offer my condolence. You don't know just how I'm doing. And the sign of the influence, the truest, talking to him. But a Kanye ego bumping to my music, I'm a shoo-in. I just flew in for the day, gonna have to get explicit. I got love for rap.
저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웜업이 끝났습니다.
예, 이제 워밍업이 끝났고 이제 메인 운동 벤치프레스 할 거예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벼운 무게부터 해서 점점 올라가고. 예.
올라가고 다시 또 내려오나요, 또?
80, 70, 60에서 60으로
아. 몇 세트 하나요, 이걸?
30세트 정도.
벤치프레스 30세트 한다고요?
예. 그 정도 해야죠.
그럼 지금 워밍업 30세트 하고 이제 바로 또 30세트, 60세트를 거의 100%.
그러면 이제 140세트가 남은 거죠.
그 3분의 1밖에 안 하는 거예요, 이거 해도?
예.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가슴에 펌핑이 엄청 잘 올라와서.
아니, 이미 다 올라왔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제 펌핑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벤치 해주면 훨씬 좋죠. 왜냐면 제가 벤치 어깨 때문에 무게를 많이 안 치니까.
네. 아, 오, 그러니까, 네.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3kg로 워밍업을 좀 많이 가져가요. 워밍업부터.
하. 되게 기계적으로 안정적으로 되게 잘하시네요. 오, 엄청 많이 하시는데?
아, 30개.
30개를 한다고요?
워밍업이니까.
30개?
예, 워밍업이니까. 약간 후회하시는 느낌인데.
진짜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 어르신,
운동 많이 안 할 거예요. 15개?
아, 15개 안 채우셔도 돼요.
어우.
벤치도 이제 할 때마다 그립 조금씩 간격 바꿔서 80은 좀 좁게 잡.
네. 아, 조금씩 바꾸세요. 좁게, 진짜 좁게 잡으셨네.
너무 웃겨. 원판 계속 오는 거 왜 이렇게 웃겨?
계속 배달을 계속 시켜주시.
미리미리 챙겨와야죠. 안 그러면 휴식이 길어지니까. 둘, 셋, 넷.
와.
하면은 워밍업을 제일 무겁게.
아, 워밍업 제일 무겁게 하는 거예요? 워밍업이라는 그 단어의 기준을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80.
워밍업을 저희가 4세트를 했잖아요.
예. 네.
10개 채우기 위해서 80으로는 6번 하고 70으로 5개 하고 60으로 15개를 할 거예요.
아, 86번. 와, 이거.
세트 수. 개수가 아니라.
예, 세트 수를 <laughs> 개수만 하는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아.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잃어버리시면 큰일 납니다, 진짜. 예, 예.
잃어버리면 그냥 빼먹습니다. 자세 안 무너질 정도로만.
다 털렸는데, 지금 저는. 더 이상 뭐 팔이랑 아무것도 안 움직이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할 때도 땀이 이렇게 안 흘리거든요. 땀이 엄청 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섯. 10개 하시나요?
와, 진짜 제가 요즘에 최근에 한 운동 중에 가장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둘, 셋. 여기 되게 편안해 보이시지? <laughs> 문괴물님은. 와, 제가 시몬스에 누워있는 것 같은데.
시몬스
와.
얼굴만 찍으면 운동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물 좀 한 잔 마시고 하겠습니다.
예.
아, 시간 끌라는 거 아니고 오늘.
이번 보조 없이 할게요. 둘, 셋, 넷. 이 다음이 막셋이에요. 이게 막셋, 다음이 막셋이죠?
이게 막셋이 아닌가요? 이게 막셋이었어요. 문괴물님이 먼저 하셨나요?
네, 이게 막셋.
아, 그러면 안 속으시네요. 이거 한 세트 줄여보려고 그랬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70인가요, 이제?
네.
아,
70을 하면 무게가 10kg가 드랍돼서 개수가 더 늘어나죠.
네. 아, 늘어나요. 아, 밥 좀 많이 먹고 올 걸.
아, 일단 포션 나눠드릴게요.
아, 포션이 있어요. 뭐 있나요?
가급적이면 보조 없이 갈게요. 그냥 너무 많이 안 돼요.
네. 정신력이 저는 육군을 나왔기 때문에, 네, 특전사를 나오셨고, 저는 이제 육군 운전조교 출신이라
예, 원래는 이제 시력이 안 좋아서 특전사를 이제 못 가고 공익과라고 했는데 09년도 당시에 450만 원 주고 ICL 렌즈 삽입술하고.
시력이 안 좋으셔갖고, 네. 특전사 가신 거예요?
예.
일부러 가려고?
예, 후회밖에 없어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이게 돌렁거리는 거야? 왜 움직여요, 거기가?
이게 척골이 좀 많이 불안정해서 운동을 진짜로 잘해야 돼요.
야,
무게 같은 거 잘못 걸면은 예, 그냥 바로바로 통증이 너무 심하게 와요.
그냥 바로 다치시는 거구나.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하여튼 여기서부터 지금 근력의 싸움이 아니라 그냥 정신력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운전적에도 정신력이 강하다는 걸 보여줘.
아니야, 나 졸음만 운전만 안 하면 됩니다, 운전.
아, 그게 정신력 제일 강한 거죠.
예, 아, 그래요?
주름은 제 정신력 제일 강한 거예요.
아, 저는 졸음운전은 잘 안 합니다, 저는.
주름을 못 이겨서.
<laughs>
하나, 둘, 셋, 넷. 예전에는 막 누가 때리고 이러잖아.
아, 맞으면서 운동하세요?
예.
누구한테 맞으면서 운동하세요?
아, 이거 군대 부조리라서.
아, 진짜요?
예, 이제 막 턱걸이 같은 거 1시간씩 하고 못하면은 철봉에다가 청테이프 막 손으로 감아서 아, 장난 아니야.
네. 아니에요? 예, 아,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재밌게 그냥 하시는 거구나, 이 정도가.
이제 편하잖아요, 마음이. 그래서 아까 누가 막 보채는 거 아니고 때리는 거 아니니까.
예.
둘, 셋, 넷, 하나만 더.
아니, 아직 마지막 세트 아니에요?
아, 이게 네 번째.
아, 언제 끝나는 거예요, 도대체?
운동하는데 좀 방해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쉬어갖고 계속.
아니요.
근데 쉴 수밖에 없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60은 3에서 5초 쉬는 걸로 해서 3세트씩 이어서 할게요.
네. 네. 또 하시는 거예요?
1553.
이 적는 것도 이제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아요. 매번 이렇게 다 적으시나요, 그러면?
그래서 블로그에 다 올려놔요.
아, 블로그에 다 올리시는구나.
이게 지금 10,000개 채우는 게 목표라서 지금 근데 블로그 시작을 2014년도에서 지금 2,000 몇 개인가 있을 거예요.
아, 목표여서. <laughs> 와, 아직도 8,000개.
네, 아직도 8,000개 남아서 많이 안 채우셔도 돼요.
<laughs>
10분 연속으로 해야 돼서 5초 쉬고 그립 살짝 바꿔주고 하나, 둘, 세 개만. 다시 3에서 5초 쉬고
벌써 다 하셨나요?
네, 세 개만.
<laughs>
하나, 둘.
들지 못하겠다. 잠깐 그만 찍어.
잠깐 찍는 거 휴식하셔도 돼요. 아직 이거 3분 남아서.
아, 세 번 남았어요? 그러면 한 번 쉬어도 될 것 같은데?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만 더. 하나, 둘, 셋, 넷.
진짜 체력이, 이거 체력이 문제예요, 체력이.
원래 다른 운동 넘어갈까요?
지금 원래 몇 세트 더 남은 거죠?
이거 이제 2번 더 남았어요.
두 번 더 남은 거예요? 다른 운동 하시죠.
주로 하면서 이제 뭐 스트레칭 할 겸 풀업 묶어서.
풀업을 묶어서 한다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풀업 하면서 대형근이 좀 스트레칭 되잖아요?
예. 아, 왜 그렇게? <laughs> 가슴 운동하는데 풀업을 갑자기.
아, 예, 이제 휴식하는 개념으로. 20개 정도.
20개나 했다고요?
하고 60kg 20개 하고 바로 이어서
아. 아니, 이게. 와.
20개 10개.
아니, 왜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이해가 안 가고. 아니, 안 올라가는데, 빨리.
그럼 이제 풀업하면 이제 여기 대흉근이 스트레칭 되면서,
아, 설치되면서 그냥 쉴 때 그냥 쉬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풀업을 하면서 쉴 필요가 있대.
아, 이게 특전사 버전.
아, 그래서 특전 사이에 쉬는 방법.
처음에 20개였으니까 다음 세트는 22개.
아, 더 늘어나요?
그 다음에 24개. 뭐, 계속 두 개씩 늘어나고 풀업을 이제 하나씩 더 한다거나.
더 줄어들어야 정상 아닐까요?
아니, 맨몸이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아. 아니, 전. 근데 진짜로 같이 하니까 풀업 할 때 약간 쉬어간다는 느낌, 위안은 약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왜냐면 하도 힘드니까.
예, 하니까 이거 하면 다른 힘을 쓰니까.
조삼모사의 약간 그런 느낌?
예. 조산모사 휴식. 와.
하지 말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오빠 나 화장실 갔다 와도 돼?
아, 갔다 왔다.
아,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근데 여기는 왜 휴식 시간이야?
여기 휴식, 지금 풀업하면서 쉬고 있잖아.
휴식이 풀어, 휴식이 풀어.
휴식 풀업하고 있잖아. 갔다 와. 뭐예요, 이거?
이게 제가 그 포션이라 그래서, 예, 운동 중에 먹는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이에요.
포션이요? 네. 아, 운동 중에 뭘 드세요?
예, 저도 이제 운동하면서 힘드니까 이걸 먹고 하는데 이게 한 600에서 700칼로리, 말토덱스트린이랑 귀리가루랑 치킨 섞여서, 예, 순수
아, 말토덱스트린. 워낙에 체력을 소비가 많으니까 중간에 이런 걸 드시는구나.
예, 중간에 이거 안 먹으면 저도 힘들어서 못해요.
와.
배고파서. 근데 진짜로 힘이 날 거예요. 이게,
약간 미숫가루 느낌 좀 나는 것 같아요.
예, 귀리가루가 좀 많이 들어요. 귀리가루. 예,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다시.
예, 이제 운동 2부. 한 100세트 정도 하고 딱 마시거든요.
운동 하시는 분들만 드시면 이거 아무나 드시면 살찝니다, 이거.
진짜로 살찝니다.
네. Incline dumbbell press는 어떻게 몇 세트 정도 하세요?
10에서 15세트 많이 안 해요?
아, 10에서. 눈이 점점 흐려지고 있는 게 보여요.
아, 이제 플라이 하다.
초점을 잃어가고 있어, 점점.
이제 다시 하는데 이번에 중량을 좀 높여서.
다시. 아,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 것 같네.
아니, 저희가 이제 프레스를 많이 했기 때문에 플라이 하면 또 쉬워져요.
네, 아, 다시. 플라이 다시 또, 다시 쉬워져.
쉬워지는 느낌.
<laughs> 그죠? 오, 다시 처음 하는 느낌이에요. 점점 더 힘이 나시는 것 같아.
아, 이제 점점 다시 개운해지는 느낌. Second wind.
세컨 wind요?
만땅 쏟아서
아.
잡고 하나, 5개만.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
이거 그냥 무거워요. 생각보다 무거운 게 아니라 그냥 무거운 무게입니다, 이거. 그죠?
집에 가고 싶다가 아니라 더 하고 싶다.
아, 이거 더 하고 싶다, 더 하고 싶다. 아니, 나는 더 할 수 있어. 땀이 진짜 범벅이 됐어. <laughs> 그러니까 3시에 왔는데 탈진할 것 같은데, 지금.
5시야.
거의 하체 운동한 느낌인데, 지금.
문괴물님 이상형이 뭐예요?
운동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4시간을 기본으로 운동할 수 있는 여자.
시간이니까. 플랫 스미스.
플랫으로 스미스. 근데 이거는 뭐죠, 이건?
이거는 이제 등에다 놓고 하면은 견갑이 좀 더 잘 제껴져서, 예, 그래서 받쳐놓고 하는 거예요.
네. 아, 잘 깨져서.
2시간 좀 넘게 했으니까 100세트에서 110, 120, 110에 120?
네. 그래도 문괴물님 오늘 운동하시는 거 그대로 따라가려고 했는데 따라가는 건 무리일 것 같고, 지금 나이가 또 이제 있어서.
아, 예, 맞아요.
복근도 이제 하시지 않나요?
복근 운동도 원래 해서
복근. 네, 복근도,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와.
미리는 무게를 낮춰서
아유, 이건 아닌 것 같아.
다 안 펴주고, 예, 짧게 짧게 해서 상복부 치는 거예요.
아, 진짜 이렇게 운동을 하세요? 와.
오른발 차기로 해서 좌우관절 오시고 복근 운동을 좀 자주 해주세요. 매일매일. 아, 이제 여기 좀 더 들고.
이렇게 세트를 많이 가지고 이렇게 하시는데도 몸이 이렇게 좋은 거 보면은 어떻게 이런 방법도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하면 안 돼요.
추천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 보고 막.
열심히, 열심히 운동한 만큼 또 이게 몸도 나온다는 거를 여러분도 좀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운동량을 늘리시더라도 천천히 늘리면서 해보시길 바래요.
네.
보다는 내가 중량을 못 올릴 경우에는 저처럼 이제 세트 수를 늘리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참고만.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몸?
진짜 이렇게 운동하고요.
네.
항상 눈에 띄죠. 몸이.
오늘 약간 워밍업만 하고 가시는 느낌.
아, 이게요?
원래 오셔서 5시간 정도 하시거든요.
오늘은 그냥 좀 일찍.
밥 먹고 또 오신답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The world just stops and stares. We got no destination. I'll take you anywhere.